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아니리라.
오늘 대전 힐링교회를 축복하시고 저희 성도들이 침례받기 위해 저 전라북도 호국교회를 갑니다. 갈 때 기사님과 함께 하시고 저희들이 즐거운 마음 주시고 악한 우리 훼방에 일절 틈타지 못하게 도와주옵시고 우리가 호국백의 유원지에 가서 예배드리고 또 침례도 받고 식사도 하고 재미있게 하루를 보내고 오고자 하오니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오늘은 특별히 침례식이 있어 택하신 노아들 딸 6분의 침례를 받습니다. 이제 옛사람은 죽고 하늘에 속한 새 사람이 됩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로 나의 원죄, 자범죄 다 씻어주시고 천국 백성 삼아주시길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침례받은 모든 여덟 분들 그리고 또 침례받은 분들 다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김인수 성도에게 침례를 주노라. 아이고, 잘했어요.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김재일 성도에게 침례를 주노라. 그대로 앉으세요. 어우, 잘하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김 성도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민태혁 성도에게 침례를 주노라. 쭉 앉으세요. 그대로 앉으세요. 옳지. 아, 잘했습니다. 아, 잘했어요. 예. 하나님, 우리 민태혁 어르신을 사랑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박재실 성도에게 침례를 주노라. 그대로 앉으세요. 그대로 앉아요. 어이구, 잘하셨어요. 아이고.
축하합니다. 됐지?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이 영이 성도에게 침례를 주노라. 그대로 앉으세요. 그대로. 어휴, 잘했습니다. 됐어요. 일어나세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 할렐루야. 성령의 이름으로 이맹희 성도에게 침례를 주노라. 그대로 앉으세요. 그대로 앉아. 옳지. 아, 잘했습니다. 아이고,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성령의 이름으로 조영훈 성도에게 침례를 주노라. 그대로 앉으세요. 아이고, 잘하셨어요. 아이고, 할렐루야. 너무 잘했습니다. 가만히 있어요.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한혜순 성도에게 침례를 주노라. 그대로 앉아. 앉아, 앉아. 더. 옳지. 아, 잘했어요. 아, 잘했어요. 하나님 안에서 좋은 일이 많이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좋고 마시고 수확 잘 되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잘합니다.
잠시만요.
또 없는 사람? 또 없어요.
없어요?
네.
자기 8마리라고 했는데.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운
시작. 아이, 이제 터지면 안 하게 생겼어. 그러니까 그게 게임이야. 뭐가 게임이야? 아이고, 이게 지금 더 보여야 돼. 목사님, 게임이라는 것은 일단은 어떤 방법을 해야 돼.
하나, 둘, 셋.
에이, 넘어지게
안 맞아.
아유, 근데 너무 이렇게 하지 말고. 아이고. 아니 우리 저기 뭐야. 이고사 저 옆 사람을 손잡고 미안해요 고마워요 정말 사랑해요. 그리고 당신을 우리 옆 사람 축복해 줍시다. 축복합니다. 소리같이 날 날개를 치며 높이 더 높이 푸른 하늘 나르네. 뛰어가도 고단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네.
제가 전도한 한 생명을 살리겠다고 열심히 기도하며 전도를 했는데 오늘 침례를 받게 돼서 참으로 감사하고 기쁩니다.
대전 신림교회를 통해 가지고 통해서 또 이렇게 신앙을 갖게 됐고 또 오늘 침례를 받게 돼서 참 오늘 고마웠습니다. 즐겁고 오늘 하루 참 즐겁고 재밌게 하루를 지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힐링교회에 나온 지 3년 만에 비로소 침례를 받게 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더 신앙심이 깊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선 침례를 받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는 주님 뜻대로 주님한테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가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침례를 받게 해주신 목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올리면서 내내 건강하시고 전도 많이 해주시길 감사해 드리겠습니다.
분께서 주관하신 이 침례로 인해서 이제 신앙생활 하느님의 잘 아들 되었다는 그런 기분이 들게 되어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주 그냥 다들 얼굴이 아까 많이 웃고 막 그래서 그러신지 모르지만은 더 오전에 올 때보다 얼굴이 더 밝아요. 여러분들. 응?